자, 6070 시니어 영어. 자, hello. 자, 안녕하세요 이 말이죠. Everyone, 여러분을 everyone이라고 합니다. Everyone 또는 뭐 hi guys 이런 식으로 씁니다. Hi guys 이렇게. 여기서 이제 guy는 놈이 아니라 여러분을 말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그 일상회화에서 많이 씁니다. My name is 홍길동이면 길동홍 이렇게 쓰죠. 길동홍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김영철이면 영철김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게 성이 뒤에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last name이라고 하는 겁니다. Last name. 성이 뒤에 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그 first name이라고 합니다. First name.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가 몇 살이에요? I am 65 years old. 그러면 I am 65 이렇게 65 years old. 만약에 정확히 나이를 말하고 싶지 않을 때는 그냥 I am in the 60s 이렇게 I am in the 60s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the하고 s가 붙으면 총칭이에요. 그러니까 60세 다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I am in the 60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한국 출신이에요. 한국에서 왔어요. I'm from Korea. I'm from Korea. 그 다음에 어디 살아요 할 때 I live in 일산 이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면 I live in이라고 하시는데 이거를 좀 연음 법칙을 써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아요. I live in, I live in, I live in 일산 이렇게. I live in 일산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취미 말할 때 뭐 my hobby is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되게 교과서 영어 같고 I like to로 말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I like to 있죠? I like to, I like to 뭐 sing a song. 트로트 요즘에 노래교실 진짜 인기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I like to sing a song. 이때 to는 이게 없으면 노래하다인데 to가 있으면 노래하기가 되는 거예요. 노래하기. 이렇게. I like to sing a song. I like to sing a song. 그 다음에 my favorite food is, 자, 탕수육 해볼게요. Sweet and 탕수육의 단맛 나죠. 신맛도 나죠. Sour pork 이렇게. Sweet and sour pork. My favorite food is sweet and sour pork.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탕수육이에요. 그 다음에 I have worked as, 그쵸? I have worked as a nurse. 나는 간호사로서 일해왔어요. For 20 years. 이런 식으로. 20년 동안. 그쵸? 이건 뭐냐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랫동안 쭉 뭐뭐 해왔다 할 때 have 플러스 pp를 쓰는 거예요. 요거를 유식한 말로 pp라고 그래요. 그래서 have는 원래 가지다, 먹다, 마시다인데 이때는 다른 용도로 쓰이는 거예요.
똑같이 생겼는데 달라요, 의미가. I have worked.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뭐뭐 해왔다. I have worked as 뭐뭐로서 as a nurse for 20 years 이런 식으로 as a nurse for 20 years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I have been doing 일 업무. 예를 들어 I have been 예를 들어 요가를 해왔다고 한번 해볼게요. I have been doing yoga for 10 years. 나는 10년 동안 요가를 쭉 해왔어요. 이게 do를 쓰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do the dishes 이런 거 있잖아요. Do the dishes. 설거지 해오다. 그쵸? 이때 do를 쓰잖아요. The dish, dish가 이제 음식이란 말도 있고 그릇이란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do the dishes 하면은 설거지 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have been doing yoga for 10 years. 이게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nice to meet you. 이거는 처음 만났을 때 nice to meet you 쓰는 거고요. 두 번째부터 만났을 때는 good to see you 이렇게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만나서 반갑다. 그래서 그 CU라는 편의점 있잖아요. 거기 또 이렇게 써 있잖아요. Nice to see you 이렇게 써 있잖아요. 거기서 그러니까 또 보자 이거죠. 자주 보자. Nice to see you. See you는 이제 두 번째부터 두 번째 만났을 때는 see you를 쓰는 겁니다. 두 번째. 그래서 good to see you, nice to see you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요거 좀 정리 좀 하시고요. 다시 한번 좀 이거를 한 번 보고 되는 게 아니라 10번씩 써보시고 또 10번씩 읽어보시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영철 Kim. I am 65 years old. 또는 뭐예요? I am in the 60s. 또는 70대면 I am in the 70s 이렇게 하면 되죠. 또 I'm from Korea. Korea 해도 되고요. I'm from 뭐 전라도, I'm from 경상도 하면은 이제 고향 출신 고향이 되는 겁니다. 또 I live in Seoul 또는 I live in live in 하시면 돼요. Live in 일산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I like to 좋아하시는 행동 하면 돼요. I like to sing a song. I like to go hiking. 자, 하나 더 적어 드릴게요. Go hiking. 등산 가다 이거예요. 그쵸? 산악회 이렇게 모임 있잖아요. 그러니까 my favorite food is sweet and sour pork. 짜장면 좋아하면 black noodle 이렇게 하면 되죠. I have worked as a nurse for 20 years. 됐죠? I have been doing yoga for 10 years. 이렇게 nice to meet you. 자, 이거보다 good to see you. 여러 번 만났을 땐 good to see you. 그냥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이거 안 외워지시면은 자, 이거 좀 유치한 방법이긴 한데 시험에 붙어 see you <laughs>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시험에 붙으시고 잘 외워지시죠? 6070 시니어 영어니까 이렇게. 그쵸? 그 어떻게 해요? 이제 10번씩 써보시고 또 10번씩 읽어보시고 누구든지 뭐예요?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 나아질 마음만 있다면. 자, 이제 1월 달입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늦지 않습니다. 지금서부터 차근차근 쓰기부터 하세요. 엄두가 안 날 때, 뭘 해야 될지 엄두가 안 날 때는 그냥 쓰기부터 하세요. 쓰시면서 계속 쓰다 보면 한 10번씩 쓰다 보면요. 이 십자 있잖아요. 이게 십자가 새로운 문이 열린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마음도 평온해지고 집중력도 2배가 됩니다. 그래서 쓰기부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리내서 하시고요. 자, 지금 읽어드렸죠? 이렇게 소리내서 한 10번씩 따라 하시고요. 이제 한 번 소리냈으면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두 번 소리냈으면 이렇게 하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럼 성공. 이렇게. 요거 한 10번 정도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서, 차근차근 하루도 쉬지 말고 5분, 10분씩 이렇게 공부하시면, 그러니까 시간을 좀 마련하셔야겠죠. 아, 요즘 너무 바빠서. 그러면 이제 시간이 없다는 거잖아요. 시간이 없다라는 거는 소중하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소중하다면 시간을 만들어야죠, 시간을. 근데, 아, 요즘 바빠서 못 만났다. 그러니까 나는 너는, 아, 요즘 바빠서 널 못 만났어. 이거는 뭐냐면 나는 너는 안중에도 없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소중하다면 시간을 내서 만나야 되는 거죠. 되게 중요한 겁니다. 영어 공부도 뭐 아침에 7시에 일어나신다면 6시에 일어나서 1시간 정도는 영어에 좀 할애를 하신다든가, 아니면 자기 전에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영어 시간을 갖는다든가. 영어를 할 줄 알면 사람이 교양 있고 품위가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모르면 어때요? 숨고 싶고 창피하고, 돌아다닐 때도 좀 간판도 영어로 안 읽히니까 힘들고, 뭐 여러 가지 곤란한 점이 되게 많죠. 영어 정도는 전 세계 공통어이기 때문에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교양이 높아지고 삶의 품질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2026년도 영어 정복의 한 해로 하시고요. 자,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Have a nice day.